안녕하세요. 3일 연휴 잘 쉬셨습니까? 아이고, 연휴 동안 또 그냥 날이 굳어가지고 시골 갔다 오면서 고생 좀 했습니다. 자, 그래도 어찌됐든 봄은 봄입니다. 성질 급한 놈들은 벌써 벚꽃이 활짝 폈더라고요. 남쪽에 갔다 왔는데 역시 봄은 봄이에요. 자, 우리의 마음에도, 아니 도반님 여러분의 마음에도 봄꽃이 활짝 피어나기를 기원드립니다. 이거 그렇게 어려운 공부 아니에요. 어렵다 어렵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공부가 아니다, 뭐가 대단한 공부인 것처럼 추앙을 해놓고 권위의식을 여기다 실어놔가지고 사람들이 그렇게 뭔 위대한 공부를 하는 것처럼 인식을 하니까 이 공부가 더 어렵게 느껴진다니까요. 그냥 지금 이 속에서 살고 있어요. 이 속에서. 우리는 이미 이 우주 법계 속에서 아무 이상 없이 살고 있습니다. 아니, 저도 이런 이야기를 제가 이 자리에 오기 전까지는 저도 못 믿었죠. 어떻게 믿어? 내 현실은 늘 고단하고 힘든데. 그런데 막상 이 생각과 분별에서 벗어난 이 삶을 살아가 보니까, 아니, 진짜 이 속에서 살고 있었어요. 한치도 벗어난 적이 없어요. 아니, 벗어날 수가 없지. 어떻게 벗어나? 죽어서도 이 자리고 살아서도 이 자리인데, 어? 단지 이 분별, 생각, 이거에 이놈에서 해방이 되질 못하니까 이 의식이라는 놈의 장난 속에서 우리가 그동안 헤매고 헤매다 보니까 이게 전부 단 줄 알고, 어떤 기분이 일어나면 그 기분에 죽고 살고 그냥 느낌, 감정, 욕구, 욕망, 불평, 불만, 그런 속에서만 한 세상을 살다 보니까 그게 전부인 줄 알고 당연히 그렇게 살다가 가는 줄 알고 세상을 살았는데, 아니 이 공부를 만나서 이렇게 일 없는 자리에 진짜, 그러니까 걸림없는 이 자리에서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까, 야, 진짜 이게 인생사인데 이렇게 살고 있어요. 우주 법계 이 속에서 그냥 늘 걸림없는 이 속에서 살고 있는데, 단지 그놈의 생각에서만 한번 벗어나는 그 경험, 체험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뭘 체험해야 된다, 통해야 된다, 뭐 깨달아야 된다, 이 말 역시도 방편의 말로 말씀을 드리지만, 그렇지만 또 그걸 뭐 아무 뜻도 없이 아무런 이유 없이 말씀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오로지 이 공부는 체험을 통해서 벗어날 수밖에 없어요. 깨닫지 않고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니까. 그러면 깨달아야 된다, 체험해야 된다. 이 말은 무성하지만은 뭐가 있어서 뭘 벗어나고 뭘 깨달아야 돼? 아, 이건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생각으로 안 된다니까. 안 돼. 아무리 똑똑한 머리, 아무리 많은 지식을 배우고 많은 아르마리를 알고 있고 또 몇십 년 동안 수행을 통해서 뭐 기타 등등 경험을 통해서 성취한 게 있고 얻은 게 있어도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라니까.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드러나고 목 잘리고 턱밑이 빠졌는지 한번 점검해 보세요. 체험하신 분, 공부 몇십 년 동안 하셨던 분들, 생각에서 내가 자유로워지고 분별심에서 오온과 육식에서 자유로워졌는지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그게 안 되니까, 거기에서 자유롭지 못하니까 몇십 년 공부하면 뭐합니까? 엉뚱한 소리나 했었고, 뭐 부처님 말씀이 어떻고, 뭐 경전의 말씀이 어떻고, 뭐 보살님의 말씀이 어떻고, 그딴 소리 할 이유가 없어요. 경전, 부처가 뭐, 아니 뭐 무슨 놈 부처를 찾고 보살을 찾고, 부처님하고 그냥 거기 딸려가 버리니까 뭐 행여나 뭐가 있는 줄 알고, 보살님하고 그냥 무슨 보살 무슨 보살 하면서 또 거기에 마음 두어버리니까 행여나 그게 뭐가 대단하고 위대한 것처럼. 그러니까 우리는 그동안 늘 삶이 뭡니까? 밖으로만 향했잖아요. 밖으로만. 일체 모든 걸 쫓아다니기 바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늘 허덕이고 허기가지고 뭔가 그냥 허전함을 느끼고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뭔가를 끌어안고 인생을, 세상을 살았잖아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런데 이 공부를 하고 보니까는 <laughs> 기가 막히더라고. 우주 삼라만상 온 모든 게 그냥 내 안으로 확 들어오더라니까요. 그런 공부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이 속에서 살고 있어요. 단지 이놈 하나가, 이거 하나 깨닫지를 못해서, 이 하나 생각에서 한번 벗어나지 못해서 이렇게 고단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뿐이지, 생각에서만 자유로워지면은 게임 끝이라. 근데 그 생각에서 자유로워지는 그 부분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니까. 어떻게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가 성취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니에요. 불가사의한 부분이라 어떻게 우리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무위법이다, 무위법이다. 관심만 두고 가면은 저절로 저절로 이루어진다.
그래서 이렇게 어른들께서도 말씀해 놓으신 겁니다. 자, 이 하나. 이것만 보고 가시면 돼요. 이거다, 이 하나다, 이 뭐다, 뭐다, 숱한 말을 하지만 이 역시도 다 쓸데없는 헛소리입니다. 그렇지만 의미 없고 뜻없는, 그냥 내뱉는 말이 아니에요. 또 다 이유가 있어요. 다 이유가 있어. 그러니까 제발 어떤 말 따라오지 말고 상 따라가지 말고 그냥 이대로 이 자체, 이거라, 이거, 이거. 아니, 이 손 말고, 여러분도 다 있는 이놈의 손 뭐 들어서 매일같이 이겁니다, 이겁니다. 제가 왜 하겠습니까? 손 이전에 뭔가 여러분의 마음, 그러니까 이 말로 하면 또 어긋나는데 <coughs> 손 이전에 여러분의 마음, 여러분의 법이 먼저라니까. 그러니까 찾아 헤매지 마세요. 뭘까 뭘까 의문 갖지도 말고, 이뭣고는 무슨 이뭣고야. 이뭣고가 다 이렇게 드러났는데 뭘 찾아 또 헤매. 이미 다 내 눈앞에 훤하게 밝아져 있고 다 펼쳐져 있는 놈을. 아니, 늘 그냥 이 속에서 살고 있어. 법 속에서. 죽어서도 못 벗어나고 살아서도 못 벗어난다니까. 자, 이거예요. 이것뿐이라, 이것뿐. 그러니까 제발 이걸 뭐 신비한 공부다, 대단한 공부다, 위대한 공부다, 여기에다 어떤 의미를 두지 마세요. 이 공부에다. 그냥 평범한 일상이에요, 일상. 우리 살아가는 이 속에서, 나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생각에서 분별심 한번 자유로워지고 분별심에서 자유로워지면은 그뿐이라. 진짜 신통한 공부에 이게 바로 신통력이지. 뭐 오신통을 뭐 취득해야 그게 신통력입니까? 이게 진짜 신통이라, 신통. 아니, 어떻게 생각을 하는데 생각이 없고 분별을 다 쓰고 사는데 분별이 없고, 생각 없이 생각을 내고 분별 없이 분별을 내고, 버릇대로 습관대로 막 일체 모든 걸 다 예전처럼 쓰고 사는데 흔적이 없어, 흔적이. 쌓이는 게 없어요. 쌓이는 게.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 추억이 쌓이죠. 추억이 자꾸 어제 했던 일이 막 떠오르고, 어제 했던 일이 떠오르고, 며칠 전에 일이 떠오르고, 그로 인해서 기뻐하고 그로 인해서 슬퍼하고 힘들어하고. 근데 그런 게 없어, 지금은. 쌓이는 게 없어요.
그렇게 신통한 공부입니다. 그러니까 편하고 좋아요. 고민거리, 뭔 고민거리. 고민거리 저한테 주십시오. 제가 고민해 드릴게. 스트레스 받으시죠? 저한테 던져주세요. 제가 스트레스 받을게. 안 된다니까. 안 돼요. 어떤 망상 속으로, 어떤 깊은 생각 속으로 이 공부하기 전처럼 그렇게 한번 젖어들려고 한번 해봐도 안 됩니다. 안 돼. 우리는 예전 같으면 잠을 자려고 누우면은 금방 피곤할 때는 금방 잠이 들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또 금방 잠이 안 들죠. 그러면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오만 가지 생각들이 머리를 스쳐가면서 또 나를 힘들게 하죠. 이제는 그런 게 없어요. 그런 게 없어. 그냥 잠이 안 들고 안 들면 그냥 있어요. 생각 없이 그냥. 직접 한번 겪어보세요. 그러니까 이 공부는 오로지 깨달음을 통해서 내가 실감한 그거밖에 없어요. 아무리 남의 말 들어봐야 다 쓸데없는 소리고 경전 뭐 어록 제 아무리 신비한 말을 보고 듣고 배운다 해도 내가 체험하지 못하면, 내가 실질적으로 깨닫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니 지금 갈증이 나고 갈증이 나서 죽겠는데 남 물 마시고 갈증 해소한 이야기 들으면 뭐합니까? 내가 물 한 모금 먹고 내 갈증 내가 해소하면 그걸로 끝이잖아요. 남의 이야기 뭐 들을 거 뭐 있어. 그러니까 이 공부는 오로지 깨달음을 통해서, 체험을 통해서, 현실 속에서 실감입니다. 실감. 그거밖에 없어요. 이 법의 약을 먹었으면 효과를 보셔야죠. 이제 법약도 과다 복용을 하셔갖고 이 지금 부작용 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뭐 이 대단한 공부라고 그렇게 그냥 몇십 년, 몇 년씩을 여기다 세월을 낭비를 하십니까? 바짝 여기다 그냥 정신 한번 차리고 목숨 걸고 이거 여기에 그냥 올인하면 몇 년만 그렇게 하시면 이 공부 그냥 확 끝나버리는데, 이 공부 뭐 오랜 세월 해야 뭐 공부가 위대해지는 거 아니에요. 공부 오래 하면 뭐 법이 높고 뭐 도가 높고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오랜 세월 해봐야 쓸데없는 아르마리만 잔뜩 늘어나고 때만 묻는다니까. 짧은 시간이라도 깔끔하게 법공부 끝내고 일상으로 돌아와서 현실을 살아야죠. 현실을. 세상을 살아가야지. 법 속에 파묻혀갖고 쓸데없는 법 이야기나 하고 계실 겁니까? 양변에서 반드시 벗어나야 된다니까. 세간에서도 벗어나고 출세간에서도 벗어나야 돼요. 반드시.
그러면서 세상살이도 자유롭고 출세간 이야기에서도 자유로워진 그런 삶을, 불이중도의 삶을 반드시 살아가야 됩니다. 일체 모든 게 그냥 저절로 돼요. 저절로. 공부만 제대로 하고 가시면은, 제대로 된 공부를 하시면은 모든 게 그냥 알아서 저절로 저절로 이루어지고 완성이 되더라고요. 자, 이 하나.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이 하나만 제대로 바라보고 가지를 못하시니까 그렇게 헤매고 숱한 세월을 낭비하시는 겁니다. 뭐 할 거 있다고 할 거 없는 공부를 관심만 두면 되는데, 관심 두는 것도 뭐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냥 오로지 이거 여기에 관심만 두라는 거 아니잖아요. 일상 그대로 사시면서 살던 방식, 생활 방식은 그대로 사시면서 마음으로 하는 놈의 공부, 마음만 여기에 두시면, 뜻을 두시면 되잖아요. 마음. 이미 가슴에 뭔가 하나가 다들 걸려 있잖아요. 그러면 됐어요. 그러면 이제 그거 끌어안고 법문 들으면서 그냥 꾸준히 조바심 내지 말고 서두르지 마시고 가시면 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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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되는데 돼야 되는데 그런 마음 갖지 마시고 그냥 꾸준히 끈기 있게 가시면 됩니다. 자, 이 하나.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뭘 그렇게 이 공부 뭐 할 게 있다고 대단한 공부도 아닌 놈이고. 자, 이 하나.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특별할 것도 없고 뭐 하찮을 것도 없어. 그냥 우리의 이야기, 우리 살아가는 이야기예요. 우리 살아가는 평범한 이야기. 이것뿐이라 이것뿐. 이 공부 마치고 일상에 돌아와서 세상 한번 살아보세요. 아니, 내가 공부를 했나? 그런 기억도 없어요. 그냥 이제 세상 사라져. 아무런 흔적도 없고. 그러면서 문득 문득 이제 이 법의 효과를 또 확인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죠. 거기에서 이제 아, 이 법이 이렇게 위대하구나, 대단하구나. 그런 자각을 하면서 또 가게 됩니다. 자, 이것뿐이에요. 이거라, 이거. 자꾸 찾아 헤매지 마시고, 뭐 색다른 거 있을까 싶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지 마십시오. 어디 맛집 찾아다니니까, 맛집을 찾아가봐야 여기에서 일이라니까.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자, 이것뿐이에요. 자, 이겁니다.